안녕하십니까. 중고차는 김석용이다. 중고차에 미친 김석용입니다. 오늘의 입고 차량입니다. 역시나 오늘도 두 대의 차량을 준비했습니다. 한 대는 광택 냈고요. 한 대는 입고 상태 그대로입니다. 현재 대한민국 절대 최저가를 판매하는 중고차는 김석용, 중고차에 미친 김석용은 중고차를 이십일 년 오천 대 판매한 기록으로서 고객님께 더 많은 서비스를 위하여 기본 칠 종 서비스 및 풀 방청방음 언더코팅, 그리고 육 개월에 만 킬로 무상 에이에스, 또한 휠타이어 맛집으로 휠 커스텀 또는 신품 휠 타이어를 교체하고 있습니다. 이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첫 번째 주인공 공삼 버에 구팔칠구. 자, 오늘의 입고 차량 핫한 차량을 가져왔습니다. 기아 케이 세븐 프리미엄 이천이십 년형 실주행거리 팔만 킬로미터, 신차 출고가액은 무려 사천오백만 원, 선택 옵션이 팔백만 원 들어갔습니다. 선택 옵션 팔백만 원, 옵션이 일곱 가지 아니죠, 빌트인캠까지 여덟 가지가 들어간 모델입니다. 완전한 풀옵션입니다. 하나하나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순수 블랙바디로 깔끔한 개인 소유 차량, 렌트 이력이 없습니다. 참고로 케이 세븐 프리미엄이나 더 뉴 그랜저는 렌트 이력이 많은 차들이 많은데요. 이 차량은 개인 차량입니다. 더욱이 현재 입고 상태 그대로 보여줌으로써 고객님께 더욱더 믿음과 신뢰, 그리고 전차주분께서 얼마나 깔끔하게 타셨는지 안 타셨는지를 볼 수 있을 만큼 있는 그대로 들어온 대로 보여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신차 출고가액은 사천오백만 원, 선택 옵션이 여덟 가지가 들어간 신차 출고가액은 사천오백, 옵션만 팔백만 원 들어갔습니다. 기아 케이 세븐 삼 점 영 가솔린 프리미엄, 연비 또한 훌륭합니다. 제가 삼백 킬로미터를 타고 올라왔거든요. 십사 킬로미터가 나오더라고요. 십사 킬로미터가. 고객님께서 시내 주행만 평균 연비가 십일 점 팔이 나오십니다. 여성 고객님께서 일주일에 한두 번 마트라든가 시장이라든가 교회 갈 때만 타셨던 차량으로서 아주 깔끔하게 잘 탄 차량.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완전한 풀옵션이 많지 않습니다. 썬루프, 컴포트, 모니터링 팩, 에이치유디, 빌트인 캠, 드라이브와이즈까지 전부 들어간 풀옵션이고요. 육 기통의 힘과 연비, 어설픈 이 점 오 따위라고 할 수 있습니다. 비교하지 마십시오. 세금 일 년에 십만 원 차이밖에 안 납니다.
보험료 차이 없습니다. 자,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고객님이 좋아하는 최고 전매 특허 브라운 시트, 브라운 시트 정품 적용되어 있고요. 당연히 시그니처 옵션이기 때문에 나파 가죽이 들어갔습니다. 역시나 풀옵션답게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갔고요. 브라운 시트, 이 열 컴포트 시트, walk-in 스위치, 리어 커튼, 도어 커튼 전부 들어간 모델. 가죽 상태 보십시오. 아주 깨끗하죠? 이거 지금 타던 차량 그대로 가져온 겁니다. 광택전에 이렇게 깨끗하게 탈 정도면 전차주의 성품이 그대로 담겼습니다. 또한 케이 세븐 프리미엄, 중고차에서 제일 가성비가 좋죠. 자, 메모리 시트, 크렐 사운드, 차선 이탈, 후측방, 그 다음에 전동 트렁크. 참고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케이 세븐에 들어갈 수 있는 옵션은 전부 다 들어갔습니다. 깔끔한 브라운 시트. 상품화를 다 만들어 놓고 이렇게 보여드리는 것보다 있는 그대로 보여줌으로써 더욱더 믿음과 신뢰라고 항상 얘기하죠. 실주행거리 팔만 칠천 킬로미터. 자, 시동을 안 걸었더니 안 보이는데요. 한번 보여드려 볼까요? 야, 역시 엔진 소리 들어보십시오. 이게 육 기통입니다. 이래서 육 기통입니다. 자, 좌측방 모니터 들어갔고요. 역시나 후측방 모니터 들어갔습니다. 주행 가는 거리가 지금 요만큼 나오는데 삼백 킬로미터 나옵니다. 이거 가득 넣으면 거의 칠백 킬로미터 탈 것 같고요. 자, 보세요. 제가 타고 오면서 이백오십사 킬로미터를 탔는데 십삼 점 사. 자, 그러면 시내 주행 볼까요? 사천 킬로미터 타면서 십일 점 팔. 자신합니다. 이 점 오보다 훨씬 좋습니다. 그리고 풀 모니터링. 자, 모니터링 팩이 들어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케이 나인처럼 풀 라이트가 들어갔죠. 계기판, full 엘시디 계기판, 순정 에이치디 들어갔고요. 그리고 around view, around view, 그리고 풀 오토 에어컨, 무선 충전, 스마트 키 두 개 다 있으시고요. 통풍 열선, 좌우 독립 에어컨 다 들어갔습니다. 핸들 열선, 순정 빌트인 캠, 빌트인 캠 순정 들어갔습니다. 하이패스 유보, 블랙박스, 리어 커튼, view. 그쵸? View. 자, 이렇게 깔끔한 멋진 케이 세븐 오늘의 입고 차량 그대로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제가 제가 어, 하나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중고차를 이십일 년 제가 오천 대 판매했거든요. 그리고 제 자가용을 정말 많은 차량을 타고 다녔습니다. 근데 차량은 육 기통입니다. 어, 전방 카메라, 그 다음에 에스씨씨, 자율주행 긴급추돌 방지 다 들어갔고요. 자, 제가 무슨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냐면 현재 타던 차량 그대로입니다. 자, 이 육 기통은 지디아이 엔진으로서 힘과 연비를 다 잡은 차량입니다. 그래서 꼭 어설프게 안 좋은 차량 구매하실 바에는 이렇게 믿음이 가는 차량 타시고요. 앞에 지금 제가 이제 고속도로를 타고 왔기 때문에 날파리 똥이라든가 이렇게 벌레 똥을 많이 묻었는데요. 광택 내고 실내 클리닝해서 꼭 좋은 분께 좋은 가격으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이것도 하루 이틀 만에 나갈 듯 합니다. 제 매물들 지금 거의 다 지금 솔드 아웃 되신 거 아시죠? 이제 아시겠지만 저는 항상 가성비 있게 전국 최저가가 아니면 판매를 안 합니다. 그래서 믿고 연락 주시고요. 차량을 좋아하시는 분, 그리고 저를 믿으시는 분들 항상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리고 타이어 상태 한번 보여드릴까요? 아우, 좋습니다. 십구 인치 말이 필요 없는 오늘 입고 차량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잠시 후 제네시스 이만 킬로미터 탄 것도 보여드리겠습니다. 홑 이만 킬로미터입니다. 이만 킬로미터.